서인도 제도 원주민의 미신과 부두교의 제사장들이 마약을 투여해 되살려낸 시체에서 유래된 단어로 살아있는 시체를 무엇이라 할까요? 좀비. 잉어가 중국 황하강 상류의 급류인 용문을 오르면 용이 된다는 전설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입신과 출세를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관문 또는 어려운 관문을 통과하여 크게 출세하는 것을 말하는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등용문. 천팔백칠십육 년 조선과 일본 사이에 체결된 조약으로 일본의 군사력 동원으로 체결된 불평등 조약입니다. 정식 명칭은 조일수호 조규이며 병자수호 조약이라고 합니다. 이 불평등 조약을 무엇이라 할까요? 강화도 조약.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비상계엄과 국회 해산 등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제정된 헌법으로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을 선출하여 대통령의 중임 제한을 철폐하고 영구 집권이 가능하도록 제정된 헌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유신헌법. 십사에서 십육 세기 그리스 로마의 고전 문화를 부흥시키고 새로운 근대 문화 창조를 주장한 운동으로 중세교회의 권위 몰락과 봉건사회 붕괴를 배경으로 이탈리아에서 발원하여 전 유럽으로 퍼져나간 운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르네상스. 영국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를 프리미어리그, 스페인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를 프리메라 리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독일의 프로축구 일부 리그를 무엇이라 부를까요? 분데스리가. 실제 상황 또는 복잡한 사회 현상 따위를 해석하고 해결하기 위하여 간단하게 축소한 모형을 통하여 모의적으로 실험하고 그 실험 결과에 따라 행동이나 의사결정을 하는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시뮬레이션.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물가와 경기 변동에 따라 시중에 풀린 돈의 양을 조정하기 위해 최고 결정기구인 금융통화위원회의 회의를 통하여 인위적으로 결정하는 금리를 무엇이라 할까요? 기준금리. 죽음의 계곡이라고 표현합니다. 새로운 서비스나 물건을 소비자에게 내놓고 수익을 창출하기 전에 초기 기업이 적자의 늪에 빠지면서 도산 위기에 처하는 기간을 말합니다. 이를 무엇이라 할까요? 데스밸리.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신 사당입니다. 서울시 종로구에 있는 사적 제백이십오 호인 의사당을 무엇이라 할까요? 종묘.